점점 사라지고 있는 전문의들, 그건 바로 소아외과 전문의들임. 보통 소아외과 전문의가 되기 위해선 육 년의 의대 과정과 일 년의 인턴 과정, 그리고 전공을 선택하는 레지던트 과정에서 일반 외과를 선택 후 사 년을 더 공부하고 후에 펠로우라는 약 이, 삼 년의 심화 과정을 더 거쳐야 소아외과 전문의가 될 수 있는데, 이렇게 약 십삼 년을 공부하고 소아외과 전문의가 되어도 현실은 참담함. 병원은 대부분 국가에서 주는 국민건강보험료로 운영이 되는데 출산율이 낮아서 소아 환자들도 적다 보니 국가에서 지급하는 건보료 수가도 낮아서 병원 입장에서는 이렇게 수익성 없는 소아외과에 큰 투자를 하지 않음. 그래서 보통 큰 병원에 많아봐야 소아외과 전문의는 한두 명밖에 없고, 이들이 소아 환자를 위해서 삼백육십오 일을 대기하다 보니 의료진들의 삶의 질도 낮아질 수밖에 없음. 또 소아들의 수술 난이도도 높은데 혹여나 수술이 잘못되면 부모들이 소송하는 경우도 많아서 전국의 소아외과 전문의가 현재 약 오십 명 정도밖에 안 된다고. 이렇다 보니 대부분의 의대생들이 위험성도 적고 돈도 많이 버는 피부과나 성형외과를 선호할 수밖에. 전국의 소아외과 선생님들 언제나 파이팅입니다.